주식 차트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지표 중 하나가 바로 이동평균선입니다. 이동평균선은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이어놓은 것인데요. 예를 들어 삼 일 이동평균선이라면 최근 삼 일간의 종가를 더해서 삼으로 나눈 값입니다. 이렇게 간단한 공식으로 계산할 수 있죠. 이동평균선은 단순히 평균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주가의 흐름과 추세를 읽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. 오늘 종가가 최근 며칠간 평균보다 높으면 이동평균선은 위쪽으로 기울어지고 낮으면 아래쪽으로 기울어지죠. 특히 단기선은 빠르게 반응하고 장기선은 느리게 움직입니다. 여기에 기준가, 즉 어제의 종가와 비교하면 더 흥미로운 해석이 가능합니다. 현재가가 기준가보다 높으면 오늘은 어제보다 강세, 낮으면 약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동평균선의 방향은 오늘 종가와 N일 전 종가를 비교해서 결정된다는 점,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. 그렇다면 현재가, 기준가, 이동평균선의 관계를 동시에 보면 어떻게 될까요? 현재가가 기준가와 이동평균선 모두 위에 있다면 단기와 추세 모두 강세라는 뜻이고, 반대로 현재가가 둘 다 아래라면 단기와 추세 모두 약세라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. 만약 현재가가 기준가보다 높지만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다면 단기 반등일 뿐 추세는 약세일 수 있고, 그 반대라면 눌림목 매수 기회로도 볼 수 있습니다. 또 투자자들이 많이 보는 오일선, 이십일선, 육십일선 전략도 있습니다. 단기인 오일선은 빠르게 반응하지만 거짓 신호가 많고, 중기인 이십일선은 추세와 반응 속도의 균형을 잡아줍니다. 장기인 육십일선은 안정적이지만 진입이 늦을 수 있죠. 연구와 backtest 결과를 보면 시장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십일선 전략이 승률과 안정성의 균형이 가장 무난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정리하면 현재가와 기준가는 하루의 강약을 보여주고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보여줍니다. 이 둘을 함께 비교하면 단기와 중기의 흐름을 동시에 읽어낼 수 있고, 거기에 오 일, 이십 일, 육십 일 같은 다양한 기간을 더하면 매매 신호를 입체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